아이고, 언니야. 너무 맑은 거 아닙니까? 잠들었어요.
이거 예나 거니.
랄라.
랄랄라.
<laughs> 예서야, 우리 어야 갈까요? 예서 어야 갈까? 좋아. 어? 언니가 풍선 줬어? 언니가 그거 줬어? 좋아. <laughs> 예나야, 예서 풍선 줬어?
안 줬어.
안 줬어?
응.
예서 갖고 있는 풍선 누가 준 거야?
내나다.
뭐야, 그럼 좋네. 빌려준 거야?
응.
<laughs>
빌려준 거야.
왜?
예서도 좋아 보여도.
예서가 좋아 보여서?
응.
<laughs> 예서 예뻐?
네. 내 팔! 내 팔! 내 와, 내 팔! 와, 내 팔! 내 팔!
<laughs> 뭐 다시 왔어? <laughs>
내 팔!
까꿍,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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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예서 준비 다 됐다. 아이고 아이고 언니야. <laughs>
미안해.
그래도 뭐 괜찮지.
엄마 옷 어디 가세요?
공원이야. 얘네 단추 다 잠갔어요?
엄마 이냐 구멍 치치포포 타고 갈래.
공원?
응.
아빠 차 타고 갈 건데.
아니 치치포포 타고.
아니,
대형 세단이 필요해. 중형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.
그럼
근데 나 카시트 안 잤어요.
카시트 앉았어요?
이요.
이건 외출 가방이에요. 지금 선유도 가고 있는데 뭐뭐 챙겼는지 보여드릴게요. 우선 제 거 핸드폰. 핸드폰 뒤에는 카드가 있어서 이걸로 거의 사 먹고 뭐 살 때 이것만 써요. 따로 지갑은 챙기지 않아요.
그 다음에 이거는 둘째 예서 기저귀 파우치예요. 여기 안에 기저귀랑 이 휴대용 물티슈가 하나 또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손수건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수유실 갈 때나 기저귀 갈 때 딱 이것만 들고 가요. 이렇게 빼서 이것만 들고 가고, 그 다음에 물티슈, 여분 물티슈 이렇게 챙기고, 제 거 입술 바르는 거 하나 챙겼고, 그 다음에 이거 껌, 어저께 샀던 껌인데 껌도 있어요.
엄마 이거 들고 있을게.
그래, 예나가 들고 있어. 그다음에 이거는 첫째 거 주스도 하나 챙겼어요. 주스가 집에 많아서 이렇게 외출할 때마다 하나씩 챙겨서 다녀요.
엄마 풀래요.
근데 이렇게 챙기고 다녀도 나가면 또 사 먹게 돼요.
엄마 배 풀래요.
알겠어요. 이거는 예서 거, 둘째 거 쪽쪽이랑 보이시죠?
엄마 얘 좀 봐.
여기에 제쳐서 싸.
채발기 여기 안에 이렇게 한 번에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이렇게 모유를 먹으니까 분유나 젖병 이런 거는 안 들고 다녀서 되게 단촐해요.
엄마 이것도.
끝!
와, 어디게?
너무 이쁘지?
아, 너무 예쁘다. 엄마, 구름이도 예뻐요, 구름.
네. 그래, 구름이 예뻐. 엄마가 말한 게 구름이었어요.
그래, 놀았어요.
음,
이렇게요? 아니, 이거 이거.
아, 이거 할 거야?
응.
나 이거 여기 뒤에다 놓을게.
음.
먹고 하나만 줘.
짜잔.
하나는 안 챙겨?
카메라 가는 것까지.
딸기콩.
너 근데 왜 예서 거 뚝배기 들고 있어?
응? 예서야. <laughs> 자동차 소리 놀랬어?
캡틴 지니.
도착해서 잠들었어요. 어떡하지?
알도.
발?
응, 거기.
예나 아빠는?
다 됐어?
됐어? 예서.
얘서 물렸어?
어. 야, 따가운 물 먹었어?
내가 무대도 좋아해.
예나 목에서 소리가 났어? 아니야. 안 따가운 물에서 나는 소리야.
너 그래?
어.
이거 애기 거예요?
네.
이거 옛날 거요.
야, 뜨거울 수도 있어. 후후해서 먹어야 돼.
이거 옛날 거요. 에이.
봐봐. 엄마 돌돌돌 해줄게.
오,
돌돌돌돌돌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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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 자. 근데 뜨거워. 연기 나지?
불로 연기 난대, 불도, 불.
물에서도 연기 나지? 뜨거운 거에서는 이렇게 연기가 나는 거야. 와, 엄마 아빠 거 나왔다.
옛날 거예요.
예나 건 이거. 예나가 이거 먹고 싶다고 아까 골랐잖아요.
엄마, 나 이거 몰라.
어? 아, 그래요. 감자튀김 먹어요.
이거 너무
너무 커. 맛있게 먹어.
아이고.
<laughs> 안에 초코필드가 들어가 있고, 이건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어요. 초코가 개인적으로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예나는 오리지널을 먹고 있어요. <gasps> <laughs> 입이 엄청 크네. 다시 해봐.
자,
하쿠나 마타타.
꼰대도 말짱.
그 다음에 근심과 걱정.
걱정, 누구도 뭐요, 융진 뭐요, 즐거워요. 하쿠나 타타. 하쿠나 타타.
끝내주는 말씀.
근심과 걱정 모두 떨쳐버려.
그래, 바로 그거야.
욕심 버리면
즐거워요. 하쿠나 마타타. 우리 땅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한다.
여기서 살아?
어디서든지 살지. 내가 보장하는데 이건 멋진 삶이야.
예서야.
책임도 의무도 필요 없다고. 속이 꽉 찼는 이렇게 사는 게 최고야. 안 그래?
아이고 좋아. 나와서 좋아.
먹을만하네.
바람 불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나 좋아. 하쿠나 마타타. 하쿠나 마타타. 나마타타. 타타. 아하하하하. <laughs> 끝났네요.